에, 이거 한 지금 오, 뭐예요? 오억 올랐네. 그죠? 오억 올랐어요. 그죠? 이때 샀으면 오억 올랐네. 아, 어디서 그렇게들 돈이 나서 사는지, 그죠? 어, 자, 이거는 방법이 뭐 딱 이걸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어, 그냥 돈, 돈 많이 번 사람들이 사든지, 그죠? 어, 뭐, 여기 우리나라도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연예인들. 자, 그 다음에, 에, 부모님이 자산이 많은 사람들, 그죠? 어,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지역은 투자 안 한다. 그죠? 다른 지역은 투자 안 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다른 지역 팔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죠? 어, 자, 마포 한번 보시죠. 마포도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그러는데. 자, 여기 보시죠. 어, 이편한 세상 마포 리버파크 십 년차. 자, 십 년차 이십오 평이 십칠억 오천. 그죠? 거의 신고가 같죠? 어, 신고가 갔어요. 계속 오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용강동 래미안 마포 리버웰 삼십사 평이 최고가가 이십삼억 팔천, 삼천. 그죠? 이십삼억 삼천, 이십이억 팔천오백. 계속 오르네요. 그죠? 계속 오르고 있어요. 계속 오르고 있어요. 자, 마포도 올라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 그, 여기 한번 보시죠. 이제, 이제 서대문구, 서대문구도 이것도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에, 여기 이제, 에, 이게 북가좌 뉴타운, 에, 래미안, 래미안 디씨, 디엠씨 래미안 이편한 세상, 이 삼십삼 평. 자, 여기는 전고점을 못 들었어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런 지역에서 거래가 지금 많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 단지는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냥 전가격 십이억 정도에 거래됐고. 자, 그 다음에 딴, 딴 지역 보죠. 여기, 여기 보시죠. 여기가, 어, 파크 뷰자 일 단지, 예, 삼십삼 평이 예, 십삼억 구천. 어, 그 다음에 십삼억 구천, 뭐 거의 신고가죠. 그죠? 거의 신고가, 신고가 찍어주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에, 수색뉴타운 이쪽 한번 보시죠. 수색뉴타운. 자, 디엠씨 센트럴자이 삼월 이일 날 십육억 이천오백. 어마어마하게 비싸네요. 그죠? 삼십사 평. 야, 여기에 십육억. 글쎄요. 어, 어쨌든 신고가 거의 근처 갔어요. 신고가 근처 갔어요. 십육억 삼천. 거의 신고가네요. 그죠? 어, 십육억. 자, 그 다음에 디엠씨 에스케이뷰. 자, 이것도 전에 십오억 찍고 뭐 십사억 사천오백. 그 십오억 찍었네요. 그죠? 작년 십이월에 십오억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동네 살아도 십오억, 십육억을 줘야 돼요. 그죠? 어, 십오억, 십육억을 줘야 된다.
자, 여기도 어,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거래가. 거래가 잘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은평구 쪽을 보세요. 은평구 쪽을 이게 또 보셔야 돼. 자, 여기가 요번에 여기, 여기, 여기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여기 단지 크죠? 그죠? 어, 단지 크고 여기 불광역 근처이고 이쪽이 연신내요. 뭐 이쪽으로 좀만 가면 이제 저기 나중에 지티엑스도 살 수 있으니까 강남의 접근성이 좋죠. 그죠? 자, 여기가 요번에 분양하는데 이십오 평이 한 십억 넘게 분양한다고 그래요. 평당 사천억에 분양한다고 그래요. 완판 되겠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부근의 가격을 보면 되겠죠. 자, 여기 이십오 평이 십억 육천삼백 찍었어요. 평당 사천이 넘잖아요. 그죠? 분양이 되겠죠. 그죠? 분양이 되겠죠. 얘가 평당 사천이 넘었으니까. 자, 여기도 가격이 어, 이십삼 년 최저점이 팔억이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이억 오천 올랐어요. 자, 이거 어떡할 거예요? 그죠? 어, 집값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집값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오세훈의 오쏘공 문제, 문제를 만들었어요, 지금. 자, 삼십삼 평은 거래가 안 되네요. 그죠? 어, 이십오 평이 오히려 싸니까 이십오 평이 거래되네요. 그죠? 이십오 평이 거래돼요. 자, 삼십삼 평은 오히려 거래가 안 돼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십이억, 뭐 십삼억 주고는 살 사람이 없다. 에, 이제 없는 거죠. 그죠? 예, 여기는 이 동네는 십억 가지고만 오는 거야. 간신히 십억. 그러니까 삼십삼 평은 아직은 싼 거죠. 그죠? 어, 이십오 평이 십억인데 삼십사 평이 십이억이면 뭐 싼 거잖아요. 근데 아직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그죠? 어, 안 되고 있어요. 자, 여기 볼까요? 롯데캐슬 불광동 이십오 평 팔억 오천. 자, 여기도 좀 외지니까 거래가 안 되네요. 그죠? 자, 이, 이, 이 서울 인근의 에, 향동지구, 여기 이제 거래가 좀 되나 보죠. 이제 이런 데는 거래가 되나 안 되나를 봐야 돼. 자, 거래가 좀 되, 되네요. 그죠? 삼월 달에 하나 됐네. 그죠? 아주 거래가 활발한 건 아니네. 그죠? 외지다 보니까. 그죠? 어, 아직은 이 외곽 쪽은, 음, 그렇게 비싸진 않다. 아니, 비싸지 않은 게 아니라 거래가 되진 않는다. 그죠? 아, 이 도심에서 거래가 조금 된다. 아, 그 정도. 자, 마지막으로 여기 서대문구 쪽 한번 보시죠. 서대문구. 홍제동 한번 볼까요? 홍제동. 자, 홍제동, 음, 여기, 에, 웰링턴, 음, 홍제역 웰링턴 플레이스. 자, 거래는 많이 안 될 거예요. 그죠? 아, 이월 달에 조금 됐네요. 그죠? 십삼억 정도에 팔사, 팔사가 십삼억, 이십오 평이, 에, 역시, 어, 이십오 평이 십일억이 넘었어요. 십일억이. 아, 십일억이 넘었어요. 그죠? 어, 조금 거래, 거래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그죠? 자, 홍제원 현대아파트 이거 오래된 건데, 삼십이 평이 구억 삼천.
이십오 평이 칠억 사천. 어, 이십오 평이 칠억, 칠억 사천에 분양되네. 그죠? 이건 뭐 예전에 분양가가 일억이었는데 일곱 배 올랐네. 일곱 배. 그죠? 어, 일곱 배 올랐어요. 계속 오르네. 계속 오르네. 그죠? 음. 한 삼십 년 가까이 되는 아파트인데도. 홍제동 센트럴파크 십일억 육천. 그죠? 십일억 육천, 삼십사 평이. 어, 거래가 꽤 됐어요. 그죠? 어, 이 정도는 어, 십일억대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유치, 홍제, 홍제동이면 거래가 유치가 좋잖아요. 그죠? 자, 이십오 평이 예, 십, 십일억, 십일억. 이십오 평이 십일억, 삼십사 평이 십일억 육천. 뭐 이십오 평이나 삼십사 평이 오히려 이게 더 비싸네. 이십오 평이. 그죠? 차이가 안 나네. 자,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뭐 이 인 가구, 뭐 삼 인 가구 그러니까 이십오 평을 선택을 하네요. 그죠? 벌써 그런 현상이 보이죠. 그죠? 어. 자, 여기도 이십오 평이, 어, 이거 십일억 육천까지 갔어요. 그죠? 자, 지금 전체적으로 좀 다른 쪽은 안 봤는데, 이쪽은 내일 보고, 전체적으로 지금, 음, 강북 지역도 호가가 올라오고 있다. 그죠? 아, 이게 불이 붙으면 심각해지는 거예요. 불이 붙으면, 불이 붙으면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좀 주의가 필요하죠. 어, 경기는 안 좋은데, 그죠? 어, 뭐, 직장 취업도 안 되는데, 뭐 사람도 안 뽑고 하니까, 그리고 뭐 자영업도 안 되는데, 집값만 오른다. 그죠? 어, 뭐 이건 뭐, 뭐 이건 뭐 수요가 한계는 있겠죠. 그죠? 어, 뭐 쫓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쫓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 있는 거죠. 그죠? 가격의 상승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지금 뭐 전체적으로 뭐 경기는 저성장 구조로 가는데, 그런데 에, 그런 건 있어요. 이 서울이 이, 이 전부 다 지금 우리, 우리는 지역 균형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서울로 다 몰리잖아요. 그죠? 어, 서울로 다 몰리거든요. 어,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지역 균형 발전이 안 되면 예, 지방의 부동산은 다 팔고 서울로 다 달려올 수 있어. 어. 자, 그때는 여기는 완전히 왕 거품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무서운 거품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가장 그 두려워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죠? 그런 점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그거다. 그래서, 그래서 요번에 에, 행정수도 이전을 완성하는 게 중요해요. 요번에 에, 국가의 행정수도를 옮겨서, 그죠? 뭐 이제 대통령도 세종으로 오고 국회도 세종으로 오고, 그래서 행정의 중심이 세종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어, 또 이곳이 중심이 돼서 사방으로 퍼지면서 골고루 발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이 지방은 인구도 감소죠. 그 다음에 부동산은 다 팔아 제낄 생각만 하죠. 자, 다 몰고 다 팔아가지고 다 팔아가지고 여기로 간다. 그죠? 여기에 가격들이 어떻게 되겠냐고. 그죠? 자, 정치인들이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어, 지나친 에, 서울 몰빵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